안녕하십니까, 나인골프 창모입니다. 우리 골퍼들은 사실 일상생활 속에서 골프와 아주 밀접돼 있는 그런 연습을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바로 걸음걸이인데요. 이 걸음걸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도 않고 또 넘어질 수도 있는 이런 밸런스를 유지해 가면서 걸어야 되는데, 걸음걸이라는 것들 누구나 본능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이 걸음걸이 안에서 이 골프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화면을 바꾸지도 않고 이 화면 안에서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거니까 놓치지 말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걸어요. 정말 힘이 없이 걷는 경우도 있고, 자, 이렇게 오다리라 그러죠. 자, 팔자걸음. 자, 이런 식으로 걷는 분들도 있고, 자, 걸음걸이라는 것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고, 우리가 태어나서 몸을 뒤집고 일어나서 걸음걸이까지, 자, 본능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인간은 밸런스를 유지해서 걸어야지 정상적이고 올바른, 똑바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걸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걸을 때 반드시 다리와 팔이 교차가 됩니다. 반대 팔과 반대 다리가 이렇게 교차가 돼서 걸어야 되는데, 자, 우스꽝스럽게 이렇게 걷는다면 걸음걸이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자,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이 머리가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걸음걸이가 된다. 자, 강하게 걸어가려면, 자, 이렇게 팔과 상하체가 꼬임을 이용해서 이렇게 강하게 이런 팔짓을 하면서 걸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이거를 골프와 무슨 연관이 있느냐? 자, 보세요. 백스윙에서 왼팔과 오른 다리가 서로 꼬임을 유지하면서, 자, 이렇게 상하체가 꼬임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자, 오늘 제가 설명하려는 거는, 자, 이런 식으로 골반이 빠지면서 몸에 꼬임이 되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우리가 걸음걸이만 걸어도 간단하게 이렇게 교차가 되는데, 자, 백스윙 채를 가져가면서 교차가 안 되게 골반이 빠집니다. 자, 걸음걸이로 똑같이 해보면 이렇게 걷는 거나 마찬가지죠. 벌써 간단하게 걸을 때도 하체가 이런 식으로 꼬이게끔, 상하체가 꼬이게끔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걷는, 자, 이런 스윙이 되는 거예요. 또 반대로, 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팔이, 자, 하늘로 올라가면서 뒤로 제껴지는. 자, 걸음걸이가 벌써 이상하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걸음걸이에서 조금 더 강하고 빠르게 걸어야겠다. 자, 달리기죠. 달리기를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팔과 다리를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는 빠르게 달릴 수 없으니, 자, 이런 식으로 교차를 하면서 크게 크게 이렇게 달리게 됩니다. 이 동작도 역시 팔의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고 하체가 상체가 서로 이렇게 교차되는 이런 모양을 굉장히 강하고 빠르게 하는 사람이 더 달리기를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뛴다면 달리기라는 것은 할 수도 없겠지만, 자, 머리가 너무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중심을 잡을 수도 없고, 자, 이런 거를 본능적으로 이렇게 달리는 분은 없이, 자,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죠? 자, 이 동작도 역시 골프의 동작으로 보면, 자, 매우 흡사하죠. 백스윙에서 몸이 교차되면서, 자, 이렇게 백스윙. 그리고 어떻게 왼쪽이 들어왔으니까 오른쪽이 들어오게끔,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 골프 스윙과 아주 흡사해요. 똑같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달리기를 해야 되는 몸이 왼쪽에 어깨가 이렇게 들어와야 될 게 이렇게 골반이 빠져서 들어오지 못하게, 서로 상하체가 꼬이지 못하게끔 된다면 달리기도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해서는 달릴 수가 없어요. 어떤 춤의 동작과 비슷한 느낌은 있지만 달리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본능적으로 가는 그 본능에 맡겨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자, 백스윙. 백스윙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어떻게? 왼쪽이 들어오고 오른쪽이 들어올 때 하체가 상체가 이렇게 꼬일 수 있는 이 모양을 유지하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드라이버나 아주 롱아이언 같은 그런 클럽으로 공을 아주 강하게 멀리 쳐야 되는 그런 동작과 흡사한 게 무엇이 있을까? 자, 걸음걸이는 조금 약하고 달리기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더 흡사한 걸 찾아봤을 때는 우리 얼마 전에 너무나도 재밌게 봤던 동계올림픽 스피드 스케이팅입니다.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들이 스케이트 타는 모습은 골프의 풀스윙하는 모습과 너무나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옷도 준비했어요. 자, 선수들 다 바람을 막기 위해서 모자를 자, 뒤집어 씁니다. 그죠? 아주 비슷하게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으로 가는 그 모양과 자, 스케이트 타는 모습을 비교했을 때는 오른쪽 다리로 체중 이동이 갑니다. 체중 이동 갈 때, 자, 이렇게 가지 않아요? 스케이트를 이렇게 탄다면 정상적으로 앞으로 갈 수도 없어요. 그죠? 자, 모양 자체가 머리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중심을 잡는 그런 방법이 어긋나서 아마 스케이트도 넘어지고 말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체중을 오른발에 집어넣을 때 몸이 자, 이렇게 하체와 상체가 서로 꼬이기 위해서 오른발 체중에 왼팔이 쫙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쵸? 자, 이렇게 넘어오고 반대로 임팩으로 가는 동작, 이건 백스윙의 동작이라고 하면 임팩으로 가는 동작에서는 어떻게 오른팔로 이렇게 치고 말아요. 자, 이러면 우측과 좌측의 이 밸런스가 맞지 않아요. 이 밸런스라는 것은 아주 간단하잖아요. 카운터 밸런스라는 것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넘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자, 똑바로 밸런스를 잡는, 유지하는 그런 방법, 그게 바로 카운터 밸런스인데, 자, 체중이 들어가서 쭉 넘어갔다면, 자, 이렇게 강하게 가기 위해서 백스윙이 됐어요. 임팩은 어떻게? 넘어온 팔이 자, 왼쪽 체중으로 가면서 넘어가고 오른팔이 와서 임팩을 치고, 자, 이렇게 넘어가면 스윙은 끝나는 거예요. 자, 우측과 좌측의 팔이 이렇게 백스윙 되고, 임팩 때 그냥 막아놓지 말고 똑같이 왔으니까 왼발로 체중 가면서 자, 밀고 받쳐주고 밀고 받쳐주고, 자, 이렇게 백스윙이 되고 반드시 어깨가 빠져나가면서 오른 어깨가 치고 들어가서 피니시하면은 골프의 동작과 너무나 흡사한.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웬만한 스포츠들 팔다리를 다 이용해서 하는 스포츠는 골프와 다를 게 없다. 하지만 우리 골퍼들은 클럽을 잡아요. 양손으로 잡고 있다는 이런 느낌 때문에 백스윙을, 아, 이걸 손을 어떻게 들어야 되지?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지? 하면서 골반 스웨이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어깨가 들어오지 못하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었지만 왼쪽 다리에서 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쭉 이런 식으로 꼬임을 가져야 백스윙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몸통을 돌리는 거를 무서워해요. 두려워하고, 자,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하기 때문에 골반이 빠지고. 그러면 스피드 스케이팅, 자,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해보는데, 자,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몸 꼬임의 원리라고 볼 수 있겠다면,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서 스케이트를 탄다면 이건 정상적인 스케이트가 타지지 않을 것이다. 골프 역시 몸의 꼬임, 상체와 하체가 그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꼬이게 된다면 스윙의 완성도는 굉장히 높아지고 파워풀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연습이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오늘은 뭐 특별한 도구 없이 이런 모양을 보여드린 이유는 이 카운터 밸런스라는 거는 내가 넘어지지 않게끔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의 꼬임의 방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몸 꼬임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레슨을 할 때 실제 이 스케이팅 하는 그 모션과 수영 뭐 이런 것들로 레슨을 많이 하는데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또 그 모양들이 상하체 꼬임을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거, 자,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신다면 아, 내가 백스윙을 어떻게 하고 있고 뭐가 잘못됐기 때문에 공이 슬라이스가 나고 훅이 나는지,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백스윙에서 임팩으로 넘어갈 때 자꾸 공을 엎어친다, 뭐 공을 자, 손으로 친다, 암스윙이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백스윙으로 갔을 때 임팩으로 넘어가야 되는 정상적인 그 방향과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